제주습관 물타지 않은 유기농 양배추즙입니다. 어, 백 밀리리터 열 개가 들어있고요. 유기농 양배추 백 퍼센트 제주산이고요. 음, 건강해지는 소소한 습관. 음, 제주에서 나오는 물타지 않은 유기농 양배추즙입니다. 이게 이렇게 점선으로 이렇게 뜯어서 하는 건 것 같은데 박스가 두꺼워서 일단 제가 이렇게 먼저, 오, 근데 이게 보니까 양배추즙만 있는 게 아니라 어, 비트즙도 들어있고, 아, 여기 보니까 음, 당근즙도 들어있습니다. 양배추즙이라고 적혀있어서 양배추즙만인 줄 알았더니, 아, 그래서 제가 요게 양배추즙만 있는 게 아니라 양배추즙, 당근즙, 그리고 이렇게 비트즙까지 세 가지 맛이 들어있는, 어, 그런 제품이고요. 그러면 일단은, 어, 어떤 양배추즙부터 일단 먼저 물타지 않은 양배추즙, 물타지 않은 유기농 당근즙, 물타지 않은 유기농 비트즙 이렇게 있습니다.